잊어보려 애써봐도 날 알잖아. 너 없이 난 안다는 걸. 어떻게 살아왔는지, 얼마나 사랑했는지, 지쳐서 더 이상 흘릴 눈물도 남아있질 않아. 끝없는 꿈일 거라고 그렇게 믿었는데 왜 현실은 날 외면하는 거야. 어떻게 살아왔는지,
왜?
어떻게 널 잊었는지, 네 앞에 서 있는 내 모습 속에 숨어 있잖아. 널 보낸 그날 이후로 어떻게 지냈는지, 나와 같았다면 알 수 있잖아.
세훈 씨 혼자만 먹어야 돼? 아참, 비타민도 넣었다.
고마워. 근데 어떡하지? 나 들어가 봐야 되는데.
맨날 나 혼자만 강아지처럼 졸졸졸 쫓아다니고.
그럼 내 호주머니에 넌 없다니까?
닭살 돋았어. <laughs> 어, 잠깐만. 여보세요? 어, 미란이구나? 아, 정말? 내일 온다고? 그럼 당연히 픽업 가야지. 아, 야, 근데 너 이번에도 니네 아빠 너 서머 스쿨 때문에 뉴욕 가는 줄 알고 계신 거야? 아, <laughs> 야, 나 애인 생겼다. 세훈 씨, 수고해. 나 갈게.